일반인이 어, 국회의원은 맞으면 더 아픈가요? 일반, 일반인보다 더 아픈가요? 어떤 특정한 영역에 있어서의 직무를 보전, 그, 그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그 범위를 넘어선 곳에서 그 신분 자체를 보호한다는 것이잖아요. 어, 저는 이해하지 못하겠습니다. 국민들께서도 이해하지 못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하정우 네이버 센터장님하고 대담을 할 때 그렇게 물어봤어요. 우리는 과연 지금 현재 대한민국은 딥시크 정도의 파운데이션 모델을 마, 만들 수 있는 기술을 가진 회사가 있느냐. 이게 딥시크가 지금 알 원 단계 아닙니까? 알 원 단계까지는 가능하다는 겁니다. 사실 그게 그렇게 어려운 기술은 아닌 거거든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그걸 지원할 수 있는 체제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아직 늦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미, 중이 전략 자산화할 가능성이 높아서 나중에 이걸 제대로 공개하지도 않을 겁니다. 지금 이걸 적극적으로 지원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러기 위해서 정치가 몇 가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 세 가지, 네 가지 정도예요. 첫째는 컴퓨팅 파워를 지원하는 겁니다. 지피유를 막 사들여야 됩니다. 사들여서 컴퓨팅, 컴퓨팅 센터에다 모아주고 이걸 우리의 스타트업 포함해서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그 시간을 줘서, 그러니까 이거를 지피유를 많이 사서 쪼개서 나눠주는 건 의미 없습니다. 이거 수만 장을 이어, 네트워크로 이어붙여야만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컴-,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로 모아놓는 게 필요합니다. 지금 우리는 그걸 준비하고 있거든요. 올해 과기정통부가 만 팔천 장 정도의 엔비디아 지피유를 사겠다고 얘기해놨죠. 근데 그걸로도 부족합니다. 그걸 집중적으로 모아서 하는 게 필요하고, 그리고 이거는 장기 계획이 필요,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삼 년, 오 년 내에 중요한 전쟁이 승부가 날 거기 때문에 오 년 뒤, 십 년 뒤는 늦습니다. 지금 당장 해야 하는 거죠. 그리고 둘째는 데이터의 법규에라고 생각해요. 지금 딥시크 같은 회사가 중국에서 왜 저렇게 잘 나갈 수 있냐면, 죄송하지만 중국은 개인정보 보호 잘 안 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중국은 거기서 데이터에서 그냥 뭐 법규 생각 안 하고 막 몰아넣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우선되죠. 그런데 우리는 어떠, 어떠냐면 우리 이런 일이 있었거든요. 제가 법무부 장관 당시에 이런, 우리도 이런 시도가 있었어요. 과기정통부에서 법무부랑 같이 했던 게 뭐가 있었냐면 출입국은 법무부의 영역이잖아요. 근데 출입국 영역에서 출입국은 엄청난 데이터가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입출국하는 사람들의 어떤 지문도 있고요. 얼굴도 있고요. 국적, 성별, 정말 대단한 정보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개인정보법, 보호법 위반이 안 되게 지울 거 지우고 해서 그 범위 내에서만 과기부에서 이 연구에 쓰기로 했던 거예요. 당시 민주당이 어떤 공격을 했냐면 이거는 개인정보법 위반이고 형사처벌하겠다라면서 관련자들을 법적으로 이제 문제 삼기 시작했어요. 하나하나 따져 들어가면 제가 보기에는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데 일단 공무원들한테, 여러분 공무원들 잘 아실 거 아닙니까? 여기 보니까 공무원 출신들도 계신데요. 그런 챌린지가 들어왔을 때 공무원들이 어떻게 행동하겠어요? 이걸, 이걸 가지고 내가 무슨 영화를 보겠다고 하면서 접죠. 결국 그 사업은 제대로 시행되지가 않았어요. 결국 많은 영역에서 이런 식의 챌, 그런데 그 개인정보보호법 문제제기 자체가 잘못됐다고 생각하진 않았어요. 저도 이건 우리 법에서 조금, 조금 불편한데? 라고 보이는 면이 있었거든요. 제가 장관할 당시였는데. 그걸 좀 풀어주는 규제가, 규제 완화 정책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이게 아주 단기적인 전쟁이기 때문이죠. 그걸 반드시 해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인재 영역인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의대니까 이런 말이 좀 그렇지만 우리는 다 의대를 가고 싶어 하잖아요. 그런데 많은 인재가 집중해야 하는 게 맞죠. 지금 상황에서는요. 그런데 그 인재들을 유인해낼 만한 유인책이 저는 그 부분도 파격적으로 강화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조금 예민한 문제긴 한데요. 외국에 나와서 유학하고 있는 에이아이 인재들이 굉장히 많으시단 말이에요, 우리나라에. 그런데 이분들이 병역특례 같은 거 지금도 규정은 있죠. 규정은 있는데 일정 이하의 회사여야만 가능합니다. 그런데 그런 회사들에서는 에이아이 연구가 잘 이루어지지 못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아이라든가 몇 가지 영역에 있어서는 어, 병특을 통해서 연구 활동을 이어가는 데 있어서 제한을 좀 넓힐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는 전력인데요. 전기가 엄청나게 많이 먹잖아요. 전기를, 전기를 많이 먹을 수밖에 없는 게 지피유를 제가 어디서 그걸 봤거든요. 아인슈타인의 사진을 가지고 아인슈타인이 일반 상대성 원리를 강의하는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내는 거예요. 아주 그 분간할 수 없을 정도로 목소리까지 흉내내면서 제가 그런 화면을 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뽀글뽀글한 아인슈타인 사진 그 한 장만 가지고 말이죠. 분간이 잘 안 되더라고. 아인슈타인이 이런 화면도, 아인슈타인이 과연 칼라로 이런 강의 동영상을 찍었었나 할 정도로요. 그런데 그걸 만든 회사는 한 사만 장 정도, 뭐 몇만 장 정도 되는 지피유를 가지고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걸 일종의 뭐, 어, 그 기술을 자랑하기 위해서 만든 거겠지만요.
그런데 그걸 그 지피유도 지피유지만 그걸 돌리는 데 썼던 전력의 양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결국 전력을 제대로 공급할 수 있는 나라에서만 에이아이가 가능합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우리 정부가 원전 생태계를 살려놓은 걸 정말로 정말로 잘한 거라고 생각해요. 지난 여름 너무 더웠잖아요. 너무 더운데 전기료를 좀 깎아드려야 될 필요가 있었어요. 그래서 좀 어려운 분들 깎아드리자 했었는데 처음에 어떻게 타겟팅했냐면 돈이 좀 이렇게 쓸 수 있는 돈을 어떻게든 찾아냈죠. 그래서 드리는데 기초수급자 전기료를 바우처로 깎아드렸습니다. 근데 재밌, 어, 제가 놀란 게 기초수급자분들에 대한 전기료 삭감 조치가 이미 너무 많이 되고 있는 거예요. 여름 한 달에 칠만 팔천 원 정도, 육만 팔천 원, 칠만 팔천 원 정도 내시는데 이미 한 이만 원밖에 안 나와요. 다 바우처로 끝나요. 그래서 저는 그 이만 원까지도 그때 두 달 동안은 내드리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뭐 그것도 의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어려우신 분들에게 이 혹서기에 아무도 안 되는 얘기가 되잖아요. 그런데 돈이 좀 남았어요. 아 그러면 조금 더 형편이 나은 분들에게 또 드리자라고 했는데 기재부가 그걸 못 찾았어요. 한전도 못 찾았습니다. 기초수급자라는 타이틀을 가진 분들에게는 쉽잖아요. 복지를 주는 사람 입장에서도 계속 주는 거예요. 주는 사람 입장에서 마음의 평화. 그렇지만 이 넘어가는 sorting을 요, 요 바운더리는 아니지만 요 넘어가는 분들은 어렵지 않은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관료제가 돌아가면 어떻게 되냐면 이 더 위에 있는 사람들이나 이런 쪽에 대한 파악할 만한 정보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 칠십억 정도가 더 남았었는데 못 찾았어요. 더 드릴 그럴 만한 사람들을 그만큼 못 찾아내겠더라고요. 어, 제가 저는 약간 충격이에요. 그럼 이거는 주는 사람 입장에서 근데 왜 그러면 기초수급자들한테 복지가 집중되냐? 주기가 편한 거예요. 이분들한테 줘서는 아무 말도 안 나옵니다. 그렇잖아요. 어차피 주는 건데. 그런데 실제로 그러다 보니 이분들은 굉장히 중복돼서 여러 개를 받고 있더라고요. 거의 영이 될 정도로. 그런데 요, 요 선을 넘어가면 안 그런 거예요. 역시 그건 그래서 제가 확인해 본 게 뭐냐면 과연 그런 복지를 우리 국민 하나, 한 분이 계신 갖고 평생 또 받고 있는 복지 내용을 관리하고 있냐? 그거 없어요. 그리고 그러기도 어려운 게 상당수는 지자체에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시 그 통계를 함께 다 관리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평생 통장으로 사람별로만 관리하게 되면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랬을 때 복지의 누수와 효율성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제가 이 말씀 드린 이유는 많이 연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치가 결국은 많은 걸 해, 모든 걸 해결해 주진 않을 텐데 많이 생각하고 많이 공부하고 할 일을 찾아가야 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 스스로 느끼는 거는 제가 정치인 한동훈으로서 얘기하고 생각하고 말하는 것 같고 제가 인간 한동훈으로서 말하고 생각하고 얘기한 그, 이 행동하는 게 아직은 저는 똑같은 것 같아요. 나라가 잘 되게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으로 정치를 하고 있는데요. 부족한 거 많이 보완해가면서 좋은 나라 만들도록 좋은 정치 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우리가 이 에이아이 시대, 에이엑스 시대를 맡고 있는 우리가 후손들, 몇백 년 갈 후손들을 대표해서 국가대표 선수처럼 여기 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지금 그 임무를 제대로 해내서 후손들에게 자랑스럽게 우리가 그 일을 해냈다라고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